자, 안녕하세요. MS custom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은 모델 Y RWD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2026년식부터 다 달라졌죠. 지금 보시면은 내장재가 화이트고 헤드라이너 부분은 저번에 설명해드렸다시피 블랙으로 모두 변경된 상태예요. 자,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다시피 지금 보면은 핸들이 아마 요크 핸들로 보통은 많이 바꾸실 텐데 오늘 바꿔볼 거는 사이버트럭 핸들이에요. 지금 화이트 인테리어에 핸들이 뭔가 좀 심심하죠. 이 상태에서 사이버트럭 핸들로 한번 바꿔볼 건데, 사이버트럭 핸들은 저희가 준비한 건 아니고 요 차주분께서 직접 가지고 오셔서 작업을 또 맡겨주셨고, 화이트 내장 색상에 맞게 홈커버까지 교체를 해볼 거니까 요 교체하는 과정 상세하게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교체하기 전에 한번 살펴볼 건데, 핸들 열선은 요크 핸들과 동일하게 역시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350mm예요. 350mm이기 때문에 기존 핸들과는 사이즈가 같습니다. 그래서 구조 변경은 별도로 필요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갖고 오신 홈커버도 그대로 순정 에어백을 그대로 쓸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따 보시면 될 것 같고, 크게 뭐 다른 점은 없습니다. 요크 핸들과는 약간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장착은 지금 보면은 제가 앞에 2세대 핸들을 올렸던 거랑 거의 똑같습니다. 방식은. 요즘에는 보니까 이게 또 유행을 한번 또 탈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요즘에 많이 물어보시던데, 자, 이 부분 한번 사이버트럭 핸들로 교체하고 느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순정 핸들을 먼저 풀어 볼 건데요. 핸들 풀기 전에 일단 이따가 커넥터 뺄 때 하셔도 되는 건데, 안전 탭에서 위로 올려 보시면 전원 끄기, 전원 꺼주시고, 자, 일자 드라이버로 일자가 가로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전 영상에서도 있긴 하지만 그대로, 자, 이렇게 그대로 찌르게 되면은 한쪽 빠지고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그대로 일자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바로 튀어나오게 빼시면 되고, 이렇게 빼셔 보면은 커넥터를 뺄 때 전원, 아까 전에 했던 전원 끄기 작업이, 안전 탭에서 전원 끄기 작업이 꼭 돼 있어야 됩니다. 지금 껐기 때문에 커넥터 먼저 뽑아주고요. 바로 옆에 있는 커넥터도 또 빼주도록 할게요. 마저 빼주고 나서 육각 비트를 사용하셔야 되고, 이 부분에서 아마 혼자 하시다가 육각 볼트가 망가지는 이유가 그대로 딱 꽂아 주셔야 되는데, 자, 그대로 딱 꽂아서 휘어지면 안 돼요. 보통은 제대로 안 들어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또는 이렇게 풀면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비틀어지기 때문에 여기가 손상이 되고 나면은 풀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두 명에서 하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풀 때는 무조건 두 명이 하시는 걸 추천을 하고, 자, 토크렌치로는 될 수 있으면은 푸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보면은 한 이 정도 길이에, 자, 여기를 잡고, 자, 팔꿈치로 누를 거예요. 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가볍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록타이트가 원래는 이렇게 혼자 잘 안 되는데 보면은 프리미엄이 조금 더 잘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그래도 꼭 두 명에서, 자, 두 분에서 풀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핸들 한번 가지고 가볼게요. 순정 핸들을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자, 아래 위쪽이 약간 다른 거를 볼 수가 있고, 이렇게 겹쳐 보면요, 사이즈는 같습니다. 사이즈는 거의 동일한 수준이고요. 이렇게 봤을 때 그대로 이식하면 될 것 같고, 자, 먼저 순정 전에도 요거는 푸는 거를 많이 알려드렸었는데 또 차량 구매하시면서 새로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요거 먼저 분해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순정은 십자나사 먼저 4개, 자, 십자나사 4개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커버를 이렇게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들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빠집니다. 빼고 나서 또 4개, 4개 풀었고요. 풀고 나서, 자, 요거 커버 그대로 빼서 옆에 놔두시고, 또 십자 요거 접지 푸시고 나서 살살 흔들어서, 자, 요거 빼주시고, 자, T30 규격의, 자, 육각이에요. 자, 육각을 또 풀어줄 거고요. 별도 상관없습니다. 자, 3개 풀어줄 거고요. 자, 이렇게 3개 풀어주시고, 요거는 이렇게 그대로 빼놓을 거예요. 자, 이렇게 빼셨으면은 십자 스크류가 또 2개가 숨어 있습니다. 2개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열선 커넥터를, 자, 이렇게 당겨서 여기 홈이 있거든요. 홈을 살짝만 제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그냥 빼셔도 쉽게 빠집니다. 그래서 자, 요 열선 커넥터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순정 버튼을 또 빼줄 건데요. 빼주려면은, 자, 이 부분 두 개 부분 이렇게 걸려 있는데 이런 식으로 빼주고 나서 그 다음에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가장 쉽게 빼는 방법은요, 여기 두 군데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고 위로 그대로, 자, 이렇게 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위로.
이렇게 들어준 다음에 자, 이 부분 열선 쪽이 걸릴 거예요. 걸리는 거는 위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빼주시면 됩니다. 뺏는 거 한쪽은 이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빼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3개, 자, 여기는 T10 규격이고요. 별입니다. 별 스크류가 3개씩 있고요. 양쪽에 3개씩 있고 요거 풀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풀어주고 나면요, 자, 여기 이렇게 걸려 있을 텐데 선을 좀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내려주시고, 자, 롱 노즈를 이용해서 자, 여기 키가 걸려 있을 거예요. 세 군데. 이 부분 롱 노즈로 눌러서 자, 바깥쪽으로 하나씩 빼주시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눌러서 빼주시고, 자, 이렇게 빼고 나면요, 핸들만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돼요. 이제 이 핸들은 안 쓸 겁니다. 순정을 빼놓고 지금 이제 사이버트럭 핸들을 가지고 왔는데, 사이버트럭 핸들도 이런 식으로 커버도 또 조립이 되어 있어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떼보시면 이 커버만, 사이버트럭에 있는 하단 커버만 교환을 해줄 거예요. 먼저 요거 두 개 풀어주도록 할게요. 순정에서 뺏는 상단 커버와 사이버트럭의 하단 커버를 이런 식으로 결합을 또 해줄 겁니다. 이렇게 결합은 여기 상단 커버가 보면은 밑으로 갑니다. 요걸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던데, 요거 상단 커버가 아래쪽으로, 자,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이 상태로 자, 잠시 놔두고요. 자, 이제 뺐던 스위치 먼저 그대로 이식을 해줄 건데요. 그대로 그 자리에 놔두시면 되고, 아까 선이 걸려 있던 거 선도 그대로 안쪽으로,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 보일 거예요. 이쪽 여기랑 여기, 자, 체결되는 부분이 보일 거고, 자, 뒤로 돌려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대로 순정 자리에 맞아 떨어지고요. 가장 먼저 자, 아까 뺐던 자, T10 별 스크류를 3개 그대로, 자, T10 별이고요. 그대로 쪼아주도록 할게요. 자, 풀 때는 전동으로 풀었고요. 이렇게 쪼아주실 때는 수동 공구로 쓰셔도 되고, 전동 공구는 토크를 꼭 낮추셔서 쓰셔야 됩니다. 자, 적당히 힘을 받는 부분까지만 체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체결을 해주셨으면은 아까 자, 브라켓 부분도 그대로 그 자리에 똑같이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버튼을 눌렀을 때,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자, 딸깍딸깍 잘 눌리는데, 뒤쪽에 10mm 스크류를 너무 세게 체결을 하게 되면요, 요 버튼이 이렇게 딸깍딸깍 하고 자연스럽게 안 눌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빡빡하다거나. 그러면은 뒤쪽을 조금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 커버 이제 조립을 해줄 건데요. 자, 조립하기 전에 여기 열선 커넥터가 있어요. 열선 커넥터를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나오도록, 자, 안쪽으로 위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끼워주면서 이 선 걸리는 것들 조절해 주시고 그대로 열선 커넥터가 제대로 빠져나왔는지 요거 꼭 확인해 주시고, 제대로 빠져나왔다면은 이쪽부터 이렇게 눌러서 결합을 해주도록 할게요. 눌러보면은 이렇게 결합이 되는데 뒤쪽에 나사를 체결을 마저 완료를 시켜 주셔야 돼요. 자, 아래쪽 여기부터 위치를 좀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 부분 위치 잡아주시고 뒤쪽 4개부터, 자, 아까 뺐던 거 있죠? 아까 미리 뺐던 십자, 자, 순정나사 그대로, 자, 순정나사 2개 그리고 원래 있던 거 2개 체결을 하고 나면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아까 생겼던 이 틈이 없어졌죠. 자, 여기가 체결이 완벽하게 됐고, 자, 버튼도 잘 눌리고요. 이왕 지금 십자 나사를 쪼았기 때문에 쪼는 김에, 자, 아까 뺐던, 자, 접지 부분, 자, 접지 부분도 체결을 해주시고 2개, 여기도 십자 2개 마저 체결해 줍니다. 이제 열선, 자, 열선은 있던 거 그대로, 자, 그대로 이렇게 꽂아줄게요. 꽂아서 원래 자리, 자, 원래 있던 자리에 그대로 위치를 해주고요. 배선은 여기 열선 배선 같은 경우에 이쪽에 나사가 체결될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돌려줍니다. 이렇게요. 돌려주고 나서 지금 순정에는 없는데 동봉된 게 커버가 있죠. 자, 커버와 함께 나사가 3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먼저 요 큰 커버 먼저 이렇게 열선을 피해서 나사가 들어가는 부분인데 결합을 해주도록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위치를 잡아주게 되면요, 뒤쪽에 이렇게 세 군데, 뒤쪽 세 군데를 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동봉된 거 3개. 자, 한 개만 이렇게 쪼아줘도, 한 개만 쪼아주더라도 이제 고정이 좀 됐죠. 자, 이 상태로요. 나머지 두 개도 같이 체결해 줄게요. 자, 이렇게 3개 체결하신 다음에, 자, 여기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좀 해주시고, 자, 여기 잘 들어갔다면은 뒤로 뒤집어서, 자, 요거는 안 쓰는 겁니다. 요거랑 요거 기존 순정은 쓰지 않는 거고요. 자, 새로 동봉된 커버를 이렇게 닫아 주시면 돼요. 자, 2세대 핸들도 그렇고 이 커버가 되게 빡빡한 편이에요. 그래서 꽂아 주실 때 아래쪽 맞춰 놓고, 아래쪽 맞춰 놓고, 이렇게 오른쪽 맞추고 나머지, 자, 맞춰주시면 커버 조립됐고요. 이제 나머지 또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 자, 접지 먼저 꽂아주도록 합니다. 끼우기 쉬울 때 이렇게 꽂아주시고, 자, 원래 있던 위치에다가 이렇게 자리를 해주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원래 있던 T30 육각 스크류 가체결로, 자, 나사선이 어긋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가체결로만 손으로 체결을 해주셔야 돼요. 처음부터 전동을 쓰셨다가 나사선이 어긋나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가체결로 살짝만 해주시고, 이렇게 맞게 들어갔다면은 전동이나 수동 공구 이용해서 한 번 더 이렇게 꽉 조아주도록 합니다. 자, 이제 아까처럼 그대로 이렇게 체결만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이왕 한 거 마침 또 화이트 사이버트럭 핸들이기 때문에 홈캡도 같이 가지고 오셨어요. 홈캡에 순정 에어백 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캡은요, 이거 8mm 육각 볼트 요거 먼저 풀어주실 건데, 풀어주기 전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꼽혀 있는, 이렇게 꼽혀 있는 거를 잠깐 빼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자, 8mm를 이렇게 풀어주도록 합니다. 자, 8mm 육각 4개 풀어주셨으면은, 자, 요거, 자, 에어백 자체를 이제 옮겨줄 건데, 자, 여기 브라켓이 보면은 철로 다 막혀 있어요. 그래서 일자 드라이버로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그대로 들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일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다 돌아가면서 들어주면 되고요. 조금 미비된 부분이 있다면은 롱노즈를 이용해서 조금만 더 이렇게 벌려주시면은 쉽게 뺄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제대로 안 벌려진 부분이 있다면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부분, 자, 걸쇠가 걸려 있는 부분을 하나씩 이렇게 빼주도록 합니다. 생각보다 매우 잘 빠집니다. 이렇게 바로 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에어백 이렇게 빼신 다음에 그대로 요거 화이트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다시 분해 역순으로, 자, 이 부분 닫아주는 것도요, 이렇게 분해 역순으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부 닫아줬고요. 자, 닫아주고 나서 아까 뺐던 거 그대로 다시 이식하고 나서 8mm 다시 덮어주고요. 자, 뺐다가 요 위치가 반대로 돌아갈 수도 있는데, 아까 뺐던 브라켓을 보시면 위치가 여기 구멍 뚫려 있는 부분, 자, 이렇게 요거 확인해 보시면은 위치가 헷갈리진 않으실 거예요. 자, 마지막 거 8mm까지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아까 뺐던 거 그대로 다시 자, 원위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요. 자, 이 상태로 자, 조립한 다음에 그대로 체결만 해주시면 되고, 핸들을 조립하러 한번 가볼게요. 핸들 그대로 여기 위쪽 자, 표시된 부분 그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꽂아줬고요. 커넥터 꽂기 전에 먼저 아까 뺐던 거 육각 볼트 먼저 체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토크렌치가 있으신 분들은 80Nm 맞추셔서 자, 토크렌치로 하시면 되고요. 없으신 분들은 자, 힘껏 힘껏 체결해 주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왕이면은 토크렌치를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체결을 다 해줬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커넥터 꽂아 주셔야 되는데, 이 시트에 제가 앉아 있다 보니까 여기 자, 디스플레이가 다시 켜졌죠. 다시 안전 탭에서 전원 끄기, 자, 전원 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커넥터 마저 체결을 해주세요. 그대로 꽂아 주시고, 자, 홈커버 바꿨던 것도 마저 체결하고요. 그리고 나서 자, 지금 세 군데 체결이 다 됐고요. 눌러 보시면은 아마 이 부분이 조금 많이 빡빡할 거예요. 혹시나 여기만 체결이 되고 여기가 체결이 안 됐다면은 지금은 안 움직이는데, 여기가 체결 안 되면은 에어백이 좌우로 약간씩 유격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맞추고 나면요, 여기를 꽉 눌러주세요. 꽉 눌러주시면은 빡빡하게 딱 체결이 됩니다. 자, 이제 완료가 됐는데요. 자, 기존 요크 핸들 저희가 작업을 많이 했다 보니까 자, 요크 핸들이랑 비교했을 때 자, 그립감은 더 안정적인 상태가, 하단부 그립은 비슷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여기 상단부가 또 생겼기 때문에 자, 기존 요크 핸들에서 상단부가 없어서 코너를 이런 식으로 자, 회전을 할 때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익숙해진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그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호불호가 굉장히 취향이 갈리는 품목이다 보니까 자, 판단은 각 차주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 계기판이랑 같이 하실 분들은 여기 시야가 보면요, 딱 계기판이 가리는 자리예요. 그래서 자, 이쪽에 계기판이라든지 아니면 핸드폰을 거치하실 분들은 좀 불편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사이버트럭 스타일의 핸들 한번 교체를 해봤고요. 앞으로도 테슬라 유익한 DIY 영상과 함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